네.
아, 네, 안녕하세요. 주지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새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선배님께서 작년에 허스토리로 어, 이 자리에서 조연상을 받으셨었죠.
아, 네네. 작년에 받고 상금도 주셔서 회사 먹고 갔었는데 <laughs> 벌써 일 년이 지났네요. 주지훈 씨 요즘 이렇게 인기가 나날이 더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뭐 그냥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laughs> 저 뭐 너무나 사랑을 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있고 어, 그 마음으로 더 열심히 연기해서 더 좋은 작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내친 김에 내년에도 부일영화상에서 만나뵙고 싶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불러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수, 수상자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 먼저 남우주연, 아, 남우조연상 후보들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이공일구 부일영화상 남우조연상 후보 극한 직업의 진선규, 기생충의 박명훈, 살아남은 아이의 최보성, 스윙키즈의 김민호, 엑시트의 박희영.
아, 네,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상자는 선배님께서 발표해 주실까요?
네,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이공일구 부일영화상 남자 조연상 영화 기생충의 박명훈 축하드립니다.
영화 기생충의 박명훈 씨는 오랜 지하실 생활자의 리얼한 모습을 잘 연기했고 든세라는 캐릭터 자체가 영화의 블랙 코미디적 성격을 분명히 드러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두 번 올라오셨네요. 유일하게.
와, 꽃다발까지.
<laughs> 네. 아까는 대리 수상소감을 하셨는데 이제 진짜 수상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네.
아, 이십여 년간 연기 생활하면서 계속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아, 가족들의 또 부모님의 끊임없는 믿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아, 봉준호 감독님, 처음에 이 대본을 저에게 주셨을 때 아, 정말 제가 혼자 몰래 보면서 옆에서 누가 보나 이렇게 혼자 <laughs> 극비였기 때문에 몰래 보면서 굉장히 충격과 공포였습니다. 아, 그 작품도 충격과 공포였지만 아, 제가 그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을지 그게 정말 충격과 공포였습니다. 근데 정말 현장에서 감독님께서 특유의 배려심과 어, 믿음으로 봉준호 감독님, 홍경표 촬영 감독님, 또 그 외에 기생충 수많은 스태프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저는 늘 기적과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저에게 이렇게 기적을 선물해 주신 감독님 이하 전 배우님, 이선균 씨, 이정은 씨, 장혜진 씨, 조여정 씨, 박소담 씨, 최우식 씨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까 그 저 아이가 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빠를 외치던데. 진짜 그 가족의 힘이 되게 크네요.
맞습니다.
네.
다음은 여우조연상입니다. 계속해서 주지훈님과 김선영님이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네, 여우조연상 발표하겠습니다. 발표해 주시죠.
네, 아, 먼저 영상으로 후보들을 만나보시죠.
이공일구 부일영화상 여우조연상 후보 기생충의 이정은, 기생충의 장혜진, 나의 특별한 형제의 이수아, 미스백의 권소현, 튤립들의 김새벽.
이번 수상자는 주지훈 씨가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아, 네. 아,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공일구 부일영화상 여자 조연상, 음, 아이고. 네, 기생충의 이정은님.
축하합니다. 영화 기생충의 이정은 씨가 극중에서 맡았던 문관이었고 쫓겨났던 주택의 비를 맞으며 다시 돌아오면서부터 영화의 톤 앤 매너와 장르가 백팔십 도 바뀌게 되죠. 성실한 가정부에서 불쌍한 채무자, 절친 아줌마, 독한 아나운서까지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며 어, 심심한 그 만장일치로 조연상 수상을 안게 됐는데 오늘 참석을 못하셔서 어, 윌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이신 김기현님께서 대리 수상하셨습니다. 네, 시상해주신 두 분 감사드리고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멋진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